내 기준으로 삽니다. 강남 아파트 걷어차고 목수된 남자의 대반전. 강남 아파트 해줄 테니 시키는 대로 해라는 서윤 부모님의 제안을 준노는 단칼에 거절했습니다. 파혼 후 대기업마저 사직하고 낡은 작업복을 입은 목수가 된 준노. 세상은 그를 미쳤다고 했지만 그는 톱밥 냄새 가득한 공방에서 자신만의 기준을 깎아 나갔습니다. 5년 뒤 준노는 실력 있는 가구 예술가로 대성공했고 아버지는 아들의 당당한 모습에 되었다며 눈물을 흘리셨습니다. 반면 조건 맞춰 결혼했던 서윤은 남편의 사업 실패로 안색이 파리해진 채 준노의 거래처 복도에서 재회하게 되는데, 모든 조건을 걷어차고 존엄을 선택한 남자가 거머쥔 통쾌한 승리. 지금 바로 좌측 하단 화살표를 클릭해 확인하세요.